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의 휴대폰 사진첩과 법원 문자처럼 디지털 세상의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신종 스미싱이나 교묘한 보이스 피싱 같은 온라인 위협들을 살펴보면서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안녕하세요. 혹시 당신의 휴대폰 사진첩에요. 신분증 사진 같은 거 혹시 그대로 저장해 두시나요?
아, 네.
아니면 뭐 법원이나 검찰청 이런 곳에서 온 전화나 문자 받아보신 경험은요?
음, 그런 경험들 대 종종 있죠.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자세히 보면서요. 바로 이런 지점들을 파고드는 디지털 세상의 어떤 위험들, 그리고 그 대처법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네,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순식간에 돈이 사라지는 그런 신종 스미싱부터 시작해서요. 사람의 마음을 아주 교묘하게 조종하는 보이스피싱, 그리고 또 온라인상의 다른 위협들까지 좀 살펴보려고 해요.
네.
당신의 정보 그리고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내용들 오늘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저희 이야기에 한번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아, 정말 좀 충격적인 사례부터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보내주신 자료에 보니까 한 짬뽕집 사장님이신데 단 이십 분 만에 오천만 원을 잃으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마이너스 통장으로 정말 어렵게 가게를 꾸려가시던 분이었는데 정말 안타까운 경우죠.
아니, 이십 분 만에 오천만 원이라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어느 날 갑자기 통신사에서 문자가 왔대요. 휴대폰이 해지될 예정이다.
네.
그리고 한 십 분? 십 분 뒤에는 또 다른 알뜰폰 통신사 이름으로 개통이 되었다는 문자가 왔다는 거예요.
아, 그 짧은 사이에요?
네, 그리고 바로 본인 휴대폰은 먹통이 되어버렸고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이상하죠.
그래서 통신사 지점에 막 달려갔더니 뭐 해킹당한 것 같다 이런 이야기만 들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발만 동동 구르는 상황이었겠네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실제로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아, 돈이요?
네, 그 아내분 휴대폰으로 마이너스 통장 알림이 오도록 설정을 해두셨는데 갑자기 천만 원씩, 천만 원씩 계속 출금됐다는 알림이 막 울리기 시작한 거죠.
천만 원씩이요?
네, 총 오천만 원이 정말 불과 한 이십 분 사이예요. 실제 인출 기록을 보면 뭐 몇십 초 단위, 십 초, 이십 초 단위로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겁니다.
와, 듣기만 해도 정말 아찔한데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아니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그게 가능했을까요?
네, 바로 그게 핵심이죠. 어떻게? 피해자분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요. 몇 달 전에 모르는 번호로 온 부고 문자 있잖아요.
아, 부고 문자. 그거 저도 받아본 것 같아요. 요즘 정말 그럴듯하게 오던데요.
맞아요. 아주 교묘하죠. 그 문자 속 링크를 그냥 무심코 클릭했던 적이 있으셨대요.
아,
당시에는 뭐 링크가 제대로 열리지도 않고 화면만 잠시 좀 이상하다 말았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그 악성 코드가 심어진 결정적인 계기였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와, 그 부고 문자가 결국 답장하거나 링크 누르면 안 된다는 건 저도 아는데 워낙 그럴듯하게 오니까 실수할 수도 있겠어요. 그게 경로였다니 진짜 섬뜩하네요.
네, 일단 그렇게 악성 코드가 설치되면요. 해커는 그 휴대폰의 거의 모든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완전히 장악하는 거죠.
완전히요? 모든 정보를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뭐냐면 바로 휴대폰 사진첩에 저장해둔 신분증 사진입니다.
신분증 사진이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거요.
네, 바로 그거죠. 만약에 그 사진이 있었다면 해커는 이걸 이용해서 피해자 모르게 비대면으로, 네, 비대면으로 알뜰폰을 새로 개통해버린 겁니다.
신분증 사진 그거 하나 때문에 내 명의로 새 휴대폰이 그것도 비대면으로 개통될 수 있다고요? 와, 이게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좀 놀라운데요.
네,
그냥 편리하다고 사진 찍어둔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범죄의 문을 그냥 활짝 열어준 셈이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편리함이 곧 취약점이 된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새로 개통한 알뜰폰에다가 은행 앱 같은 걸 설치하고요. 이미 확보한 다른 개인정보들, 그리고 악성 코드로 가로챈 인증 문자 같은 걸 이용해서 계좌에 접근해서 돈을 빼돌리는 겁니다.
아, 피해자 원래 휴대폰은 먹통이니까 뭐 막을 수도 없었겠고요.
그렇죠. 속수무책인 상황이죠. 실제로 이런 명의도용 휴대폰 개통 관련 분쟁 건수가요. 작년에만 전년 대비해서 육십팔 점 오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와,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요. 정말 심각하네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뭐 출처 불분명한 문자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는 거, 이게 기본이겠고요. 백신 앱 같은 것도 도움이 좀 될까요?
네, 물론 백신 앱 설치도 중요하고 링크 클릭 안 하는 것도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역시 신분증 아니면 뭐 여권 사진, 은행 계좌 정보 같은 아주 민감한 정보들은요.
네.
절대 휴대폰에 사진이나 캡처 형태로 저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확실하고 근본적인 예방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저장 자체를 안 하는 거군요.
네, 정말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가 이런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신분증 사진 저장 절대 안 되겠네요. 아, 근데 이렇게 순식간에 모든 걸 앗아가는 스미싱도 정말 무섭지만요. 더 교묘하고 집요하게 사람의 심리를 파고드는 보이스피싱 수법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진짜 듣고 있으면 소름이 돋을 정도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스미싱이 기술적인 탈취에 가깝다면 이건 정말 심리전이죠. 훨씬 더 교묘하고 또 장기적으로 피해자를 옥죄는 방식입니다.
네, 자료에 나온 또 다른 사례를 좀 보면요. 한 피해자분이 법원 직원이라는 사람에게서 전화를 받으셨대요.
아, 법원이요?
네, 등기 우편물을 보내야 하는데 혹시 집에서 받으실 거냐 아니면 인터넷으로 열람하시겠냐 이렇게 물어서 인터넷 열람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네, 요즘 뭐 비대면으로 많이 하니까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랬더니 가짜 법원 사이트 주소를 알려주더래요. 뭐 법원 등기 열람 이십사 점 케이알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사건 번호도 알려주고요.
네.
그래서 접속을 해봤더니 와, 정말 그럴듯하게 만든 가짜 사이트가 딱 뜨고 거기다 사건 번호를 입력하니까 피해자 본인 이름이랑 주민번호 앞자리까지 떡하니 적힌 검찰 공문이라는 문서가 화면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와, 진짜 공문처럼요?
네, 내용은 더 기가 막히는데요. 당신이 대포통장 및 불법 자금 세탁 사건에 연루되었으니 스스로 피해자임을 해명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답니다. 심지어 뭐 대검찰청 총장 심우정 이런 직인까지 아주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고 해요.
이야, 이거는 뭐 정말 정교한데요? 자기 이름이랑 정보가 들어간 검찰 공문을 보면 저라도 일단 당황하고 겁먹을 것 같습니다. 진짜라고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을 노리는 겁니다. 이런 공신력 있는 기관을 사칭하고 또 피해자의 개인정보까지 일부 알고 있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심리적인 압박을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어서 가짜 검사, 뭐 김민수 검사 이런 아주 흔한 이름을 대면서 나타나서는요. 이 사건은 지금 엠바고가 걸려 있으니 외부에 절대 발설하면 안 된다. 발설하면 구속될 수도 있다.
아, 엠바고까지?
네. 심지어 가족이나 직장에도 불이익을 줄 수 있다. 이렇게 협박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핵심 단계로 넘어가는데 바로 피해자를 완전히 고립시키는 단계입니다.
고립이요. 어떻게 사람을 고립시킨다는 거죠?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네. 피해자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호관찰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요. 새 휴대폰, 그러니까 공기계를 하나 사서 자기들이 지정해주는 모텔로 들어가라고 지시를 합니다.
네, 모텔로요? 왜요?
외부와의 연락을 완전히 차단하고 오직 자기들하고만 통화하게 만들려는 거죠. 일종의 뭐랄까 셀프 감금 상태를 유도하는 겁니다. 심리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요.
세상에, 자기 발로 감금 상태에 들어가게 만든다고요? 이건 뭐 너무 악랄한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모텔에서는 또 뭘 시키는 건가요?
네, 그 모텔에 들어가면요. 팀뷰어 호스트 같은 원격 제어 앱 있잖아요. 그걸 설치하라고 합니다.
원격 제어 앱이요?
아, 네, 뭐 이유는 사건 내용이 외부로 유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다 이렇게 둘러대지만 실제 목적은 피해자의 휴대폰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한 거죠.
와, 그럼 모든 걸 다 들여다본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때부터는 정말 기상 시간, 식사 메뉴, 취침 시간까지 전부 다 보고하게 하고 허락을 받아야 했답니다. 심지어는 매일 수십 장씩 반성문 같은 걸 쓰게 하면서 심리적으로 완전히 지배하는 상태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반성문까지요.
네. 그리고 중간에 또 금감원 직원, 뭐 김성욱 과장 이런 식으로 사칭하는 다른 인물이 등장해서는요. 아, 당신 때문에 우리가 일이 너무 많아져서 곤란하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피해자를 타박하는 그런 역할극까지 벌인다고 합니다.
와, 진짜 듣기만 해도 숨이 막힙니다. 그렇게 사람을 심리적으로 완전히 장악한 상태에서 결국에는 돈을 요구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완전히 심리가 장악된 상태에서 지금 당신 계좌가 범죄에 이용되고 있으니 정부의 안전계좌로 자금을 모두 옮겨야 한다. 조사가 끝나면 안전하게 돌려주겠다. 이런 식의 거짓말로 돈을 요구하는 거죠.
아, 안전계좌?
네. 피해자는 이미 뭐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한 상태니까요. 가지고 있던 예금은 물론이고 주식까지 다 팔아서 송금했고요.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은행 내부에 공범이 있는 것 같다. 수사에 협조가 필요하다. 이런 말에 속아서 연 십이 점 칠 퍼센트짜리 고금리 대출 육천백사십만 원까지 받아서 보냈다고 합니다. 총 피해액이 일억 육천만 원이 넘는 거죠.
일억 육천. 아니, 대출까지 받게 만들다니. 그 모든 과정이 무려 보름 동안이나 계속됐다고요. 와, 정말 끔찍합니다. 나중에 그 신원보증서라는 걸 받으러 금감원에 직접 찾아가서야 이게 다 사기였다는 걸 알았다고 하니 얼마나 허탈했을까요?
정말 그렇죠. 이 사례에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게 단순히 어떤 속임수를 넘어서서 인간의 심리를 얼마나 깊숙이 파고들어서 조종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네.
흔히들 나는 절대 안 속아 이렇게 자신하시잖아요. 놓이게 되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이성적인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실제로 뭐 명문대 재학생 같은 젊고 똑똑한 사람들도 이런 수법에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정말 그러네요. 이게 단순히 정보를 뺏는 게 아니라 심리 자체를 무너뜨리니까 방심할 수가 없겠어요. 수법도 점점 교묘해지고요. 뭐 카드 대금 연체 문자나 세금 환급 안내, 저금리 대출 권유 전화, 심지어 자녀를 납치했다거나 사고를 당했다는 그런 끔찍한 사칭까지. 수법도 정말 다양하다고 하니까 더 조심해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항상 의심하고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금융사기뿐만 아니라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에는 디지털 환경에 또 다른 어두운 면도 좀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특정 집단을 향한 온라인 혐오 표현 문제인데요.
이건 역시 개인에게는 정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금융사기처럼 직접적인 금전 피해는 아닐지 몰라도 정서적으로 엄청난 폭력이 될 수 있죠. 특히 자료에서는 다자녀 가정을 향한 악성 댓글 폭력 사례가 좀 심각하게 다뤄졌더군요.
네, 아이 넷을 키우는 한 어머니는 뭐 공짜로 혜택만 받는다 이런 편견 어린 시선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하셨고요.
음,
또 아이 일곱을 둔 다른 가족은 방송에 한번 출연하신 후에 키울 능력도 안 되면서 왜 낳냐, 세금 좀 먹는다 이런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수백 개의 혐오 댓글에 시달리셨다고 해요. 결국 견디다 못해 육십여 건의 경찰에 고소하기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와, 육십여 건 고소라니 오죽했으면 그랬을까요? 이게 금융사기랑은 성격이 좀 다르긴 하지만 온라인이라는 공간에서 개인이 얼마나 쉽게 공격의 대상이 되고 또 깊은 상처를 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특히 피해자분들은 아이들이 혹시라도 그런 글을 보게 될까 봐 그게 더 두렵다고 하시니 마음이 참 아프더라고요.
네, 이런 온라인 혐오 표현은 뭐 소수자나 사회적 약자 아니면 특정 지역 주민들처럼 어떤 특정 집단을 대상으로 아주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유럽이나 캐나다 같은 나라들은 이런 혐오 표현을 법적으로 규제하고 처벌하기도 한다는데요. 한국에서는 지난 이월에 관련 법안이 발의되기는 했지만 표현의 자유 침해 같은 우려의 목소리도 있고 해서 결국 무산된 적이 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떤 가치 판단을 하기보다는 그냥 사실관계로서 전달해 드립니다.
네. 이건 역시 디지털 공간이 가진 또 다른 위험성, 어떤 취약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첫째, 휴대폰에 무심코 저장해둔 신분증 사진. 이게 스미싱 범죄의 직접적인 빌미가 되어서 정말 순식간에 큰 돈을 잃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편리함 뒤에 숨은 위험, 이걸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둘째로는 법원이나 검찰 같은 공공기관을 사칭하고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완전히 고립시킨 후에 장기간에 걸쳐서 금전을 편취하는 그런 고도화된 보이스피싱 수법의 전제였죠. 이건 뭐 누구라도 심리적인 취약점을 공격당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셋째, 온라인 공간은 이런 금융 사기 외에도 특정 집단을 향한 혐오 표현과 같은 정서적인 폭력에 노출될 수 있는 또 다른 형태의 위험성을 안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사례들이 뭘 말해주냐면요. 우리가 누리는 이 디지털 시대의 편리함, 그 이면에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위험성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단순히 뭐 기술적인 보안 조치, 예를 들어 백신 앱을 잘 설치한다거나 비밀번호를 어렵게 만드는 걸 넘어서는 접근이 필요하다는 걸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인 예방 외에 우리가 좀 더 집중해야 할 부분은 뭘까요?
바로 비판적 사고 능력과 정보 검증 습관입니다.
우리가 온라인에서 접하는 수많은 정보들, 특히 어떤 공신력을 가장하거나 긴급함을 요구하는 그런 정보일수록요. 한 걸음 딱 물러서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 진위 여부를 한번 확인해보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 일단 멈추고 확인하는 거요?
네. 그리고 아까도 강조했지만 신분증 사진처럼 정말 극도로 민감한 개인정보는 애초에 디지털 형태로 저장하지 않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디지털 세상의 위협은 뭐 계속해서 더 교묘하게 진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잠시 방심하는 순간 누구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경각심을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질문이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것처럼요. 디지털 정보 그리고 우리 인간의 심리는 생각보다 훨씬 쉽게 조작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인 방어벽을 넘어서 당신은 심리적으로 어떻게 더 강한 디지털 회복력, 영어로 하면 resilience라고 하죠. 이 회복력을 키울 수 있을까요? 특히 뭔가 권위 있어 보이거나 아주 다급해 보이는 정보를 딱 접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한번 의심해보고 그리고 다른 경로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는 그런 습관, 이걸 어떻게 내 삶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